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려했던대로 동해안에서 확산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강릉에 확진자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당장 내일이 해수욕장 개장이라 더 걱정입니다. 강릉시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3단계로 격상하기로 했습니다. 백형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동해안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31일 동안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던 동해시는 어제 10대 1명이 확진을 받은 데 이어 오늘 10대 2명이 추가로 확진됐고 삼척에서도 36일 만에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하루 평균 6명, 7월 들어 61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강릉시는 결국 해수욕장 개장을 하루 앞두고 거리두기 3단계 격상을 발표했습니다. 최근 발생한 확진자의 절반 가까이가 20대로 동선이 3배 이상 늘어나 역학조사가 한계에 부딪혔기 때문입니다. 17일 0시부터 사적 모임 인원이 다시 4인까지로 제한됩니다. 유흥시설과 노래연습장, 목욕탕 등은 10시 이후 운영할 수 없고 식당과 카페는 10시 이후 포장 배달만 허용됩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이 되면 숫자의 문제가 아니고 방역 체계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위기감 때문에 부득이하게 단계 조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고충을 조금이라도 헤아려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고.
강릉시는 이번 주말부터 수도권 풍선 효과가 폭발할 것으로 보인다면서 상업지역을 중심으로 강도 높은 방역이 불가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더 큰 확산세를 막아보자는 취지지만 여름 대목장사를 앞둔 상인들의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면 영업 같은 경우에 지금 아직도 이제 회복이 아직 완벽하게 되지 않은 상태인데 그렇다고 이제 뭐 직원들을 내보낼 수도 없는 상황이고 막막합니다. 그리고 뭐 지원금으로 해결될 일도 아니고.
특히 해수욕장 개장을 앞두고 급작스럽게 결정된 조치여서 관광객들의 숙박 예약 취소 등 한동안 후유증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G1 News 백형원입니다.